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라인더 버에 따른 커피 맛의 차이.
요새는 홈바리스타 분들이 집에서 저희보다 더 비싼 그라인더를 많이 쓰기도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버를 구매를 할 때나 추출을 할 때 있어서 어느 정도 가이드를 알고 접근을 하시면 조금 더 추출하시는데 수월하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를 했고요. 어떤 그라인더를 써서 맛있는 커피를 추출하는 게 아니라 파쇄면, 절삭면의 면적에 따라서 어떠한 맛의 뉘앙스를 집중시킬 수 있고 기본적으로 어떻게 커피가 추출되는지 말씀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사용하는 그라인더는 두 가지 종류예요. 이거는 콤팍사의 에센셜 에잇이라는 그라인더고요. 팔십삼 밀리미터 레드 스피드라는 코팅 재질로 버가 돼 있어서 마찰 계수가 조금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러쉬 타임이나 이럴 때 용이하게 쓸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사십 퍼센트 정도가 파쇄 면적이고요. 육십 퍼센트 정도가 절삭 면적이죠. 비교할 그라인더는 콤팍사의 피케이백이라는 그라인더인데 이거는 한 구십팔 밀리미터 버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버는 절삭면의 면적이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파쇄 면적이 한 오 퍼센트 이내예요. 그 뜻은 커피를 분쇄하면 되게 균일하다는 장점을 나타내거든요. 플랫 버의 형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가운데에 있는 부분이 파쇄 면적이라고 하거든요. 바깥에 있는 부분이 절삭 면적이고요. 가장 둘레에 있는 것들이 작은 절삭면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면은 그라인더 자체가 수평으로 돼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원심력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버가 붙게 되면 분쇄도가 가늘어지고, 띄워주면 분쇄도가 굵어지고 이러한 형태인데, 이 파쇄 면적을 처음 원두가 투입됐을 때 다방면으로 whole bean 자체가 불규칙적으로 분쇄가 되거든요. 그걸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요, 망치로 우리가 whole bean을 내리쳤을 때 완벽한 가루 파우더가 되지 않고 불규칙적인 형태를 띠고 있잖아요. 그러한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두 whole bean이 투입이 됐을 때 이미 파쇄면을 거침으로써 크고 작은 미분들이 많이 형성이 먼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상대적으로 균일하게 나와 있는 절삭면은 커피의 분쇄도의 균일성을 만들어주기도 해요. 그래서 미분이 발생된 것을 조금 더 다듬어주고, 가장 둘레에 있는 절삭면은 메쉬 값을 정하는데 도움을 주는 절삭 면적이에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선 동일한 커피를 사용하고요. 동일한 dosing량으로 추출을 했을 때 관능의 차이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에스프레소는 수용성 성분이랑 불수용성 성분이 같이 추출이 돼요. 절삭면이 면적이 넓었을 때는 불수용성 성분이라고 하거든요. 흔히 말하는 지용성 성분이라고도 표현을 해요. 그 성분은 미분에 의해서가 아닌 분쇄도가 균일했을 때 잘 추출이 일어나기도 하거든요. 강제적으로 압력을 통해서 추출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무거운 향미, 로스팅에 의해 생성되는 초콜릿한 느낌이나 커피가 가진 무거운 향미를 좀 더 강조시켜줘요. 근데 에스프레소를 추출을 했을 때 미분 자체가 추출을 홀딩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에스프레소를. 그러다 보니까 물의 접촉 시간을 좀 더 벌어줌으로써 우리가 수용성 아로마라고 하는 허브, 플로럴하거나 fruity한 느낌들을 조금 더 나타낼 수 있죠. 근데 상대적으로 절삭 면적이 많다 보면 아무리 분쇄도를 가늘게 하면 미분은 많이 나오지만 파쇄 면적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가늘게 해도 미분은 에센셜 에잇이 조금 더 많다는 거죠.
파쇄가 어쨌든 미분 생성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파쇄 면적이 비교적 많은 에센셜 에잇이 미분감이 더 많을 거고 추출 속도는 더 느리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추출을 했을 때 분쇄도 차이가 엄청나요. 이케이사십삼이나 리테일 그라인더로 했을 때 아무래도 더 가는데 추출 시간은 더 빨라요. 그리고 에센셜 에잇으로 했을 때 안정적인 추출을 가지고 있죠. 상대적으로 굵지만. 그래서 실제로 추출을 해보고 동일한 환경에서 관능을 한번 느껴보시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보여드리기 전에 분쇄도 체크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에센셜 에잇으로 분쇄한 거고요. 이 정도 굵기고 동일한 곳에서 만져보면 상대적으로 훨씬 가늘죠.
네. 응? 어? 얘는 거의 엄청 가는데요?
네, 그러면 맞죠?
뭐야? 얘는 밀가루 같은데?
그럼 우리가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가는 것들이 동일한 dosing량에서 추출 시간이 더 길어지고 과추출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네. 네, 얘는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 진짜 밀가루 같고요. 얘는 엄청 가는 소금?
미분이 하는 역할이 있는데 미분이 많다고 해서 또 좋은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tasting 할 때도 적당한 미분은 에스프레소 추출에 있어서 도움을 주지만 미분 양이 많을 경우에는 추출 수율이 높다 보니까 긍정적인 향미도 추출되고 부정적인 향미도 같이 추출돼요.
지금 이렇게 추출을 하실 거예요? 분쇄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네, 이렇게 할 겁니다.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매장에서 사용하는 스니퍼 블렌드라고 하고요. 적당하게 은은한 산미를 가지고 있고 시트러스한 느낌도 있지만 균형 잡힌 밸런스가 있는 게 특징이에요. 오케이, 이렇게 맞출게요.
네, 이십 점 일.
지금 infusion 세팅은 대략 삼 초로 돼 있고 총 유량은 팔십 그램 돼 있어요. 그렇게 세팅을 잡아놨고요. 동일한 유량을 사용하면서 추출의 결과물을 좀 tasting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첫 추출은 한 팔 초대로 떨어지고 있고요. 이십오 초에 한 삼십팔 그램. 이거는 에센셜 에잇으로 추출한 결과물입니다. 드셔보시면 fruity한 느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수용성 아로마의 특징을 좀 더 부각시킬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나요.
음.
하지만 밸런스가 좋아서 에스프레소 또는 물이나 우유 베이스에도 좀 잘 어울리는 커피고요.
산미도 있고 단맛도 있고 약간의 비터도 있고 이렇게 되게 밸런스가 좋은 커피인 것 같아요.
네. 네. 그 다음에는 동일한 커피로 됐죠? 분쇄도는 확실히 가늘었거든요. 추출이 빠른지 느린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첫 추출은 비슷해요. 네. 근데 같은 유량을 설정해 놨기 때문에 추출 속도는 상대적으로 빨라요. 십구 초에 삼십팔 그램이네요. 우리가 이론적으로 생각을 했을 땐 분쇄도가 가늘면 무조건 추출 시간이 길어지고 맛도 자극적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결과물은 분쇄도가 가늘었지만 추출은 더 빨랐어요.
이거 크루브 칠 필요도 없이 손으로 만져도 엄청 가늘었는데?
그러니까요.
음?
어떠세요, 맛이?
얘가 좀 더 단맛이 좋은데요? 산미가 좀 더 이렇게 안정적이고 톤이 안정적이고, 예.
톤이, 톤이 내려갔고 조금 무거운 향미, 그게 강조되면서 로스팅에 의해서 생긴 그런 단맛들이 좀 더 강조되는 느낌이 들어요.
어?
향미 자체가 좀 무겁죠. 추출이 되게 빠른데, 그니까요.
얘가 추출이 빠른 뉘앙스예요. 네, 얘는 추출이 오히려 더 느린 것 같고요.
맞아요. 추출을 하는 데 있어서 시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우리가 어떤 그라인더를 선택을 했을 때 어떤 뉘앙스로 커피를 추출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세팅을 잡아야 되나. 지금은 맛으로 세팅 잡은 게 아니라 관능을 위해서 세팅을 잡아놓은 거거든요. 근데 분쇄도가 상대적으로 가는 커피보다 굵은 커피가 조금 더 추출이 안정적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맛으로 느꼈을 때는 맞죠?
음? 오히려 불안정적인 것 같은.
맞죠?
네, 그냥 이거 블라인드 하면은 얘가 빠른 것 같고요. 얘가 느린 것 같아요. 초로 따지면.
그렇죠.
어, 얘가 더 맛있어요.
조금 더 단맛이나 향의 강도나 이런 것들이 톤이 다운됐지만 추출 시간이 또 빨랐지만 농도나 이런 게 뒤지지 않고 오히려 묵직하고.
똑같은 커피임에도 얘가 좀 더 시트러스한 느낌이고 얘가 좀 더 베리 베리한 느낌이거든요. 톤이 얘가 좀 더 밝고 얘가 좀 더 어두워졌어요. 노란색이나 약간 연두색 같은 느낌이 떠오른다면 얘는 좀 더 분홍색이나 빨간색 느낌? 그런 게 더 떠오르는.
그래서 비교를 했을 때 버의 사이즈도 중요하지만 일반적으로 리테일 그라인더로 추출했을 때는 상대적으로 분쇄도가 균일하기 때문에 당연히 추출 시간은 빠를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미분은 파쇄면에 의해서 결정되는 상황이 있고, 아무리 리테일 그라인더가 분쇄도를 가늘게 세팅을 한다고 해도 그 미분은 파쇄 면적이 넓은 것보다 현저히 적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추출 수율은 증가할 수밖에 없는 게 커피가 균일한데 균일한 입자가 다 가늘다 보니까 분쇄 입도가 가늘면 물의 접촉 시간을 좀 더 빠르게 면적을 넓힐 수 있거든요. 그러한 장점인데, 아까 말씀드린 뭐 수용성 아로마를 좀 더 강조하고 싶다고 해서 파쇄면이 넓은 그라인더를 쓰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맛에 있어서 추출을 함에 있어서 절삭 면적이 많은 그라인더로도 충분히 좋은 맛을 이끌어낼 수 있다. 이런 게 좀 결과인 것 같아요.
얘가 오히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이십육 초, 칠 초 정도로 했으면 좀 비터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관능적으로 봤을 때 맛있는 커피를 추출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추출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맛으로 봤을 때 이 가진 커피의 뉘앙스가 충분히 잘 표현이 됐는지 이런 것들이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집에 모시고 있는 이케이사십삼이나 그런 비싼 그라인더로도 충분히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케이 사십삼도 파쇄 면적이 적나요?
거의 동일한데 절삭 면적이 엄청 많아요. 그것도 구십오 퍼센트 돼요. 근데 이케이사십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나사 자국이 있거든요. 세 개 정도.
네.
근데 피케이백은 나사가 없어요. 그래서 좀 더 미분 발생이 적다고 어떻게 보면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버들이 되게 수율이 높아요. 추출 시간이 빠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우리가 여러 방면으로 매장에서 쓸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리테일 그라인더 핸드 드립용으로 쓰지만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에스프레소로 추출해서 드리기도 해요.
음.
싱글 같은 경우.
뭐 집에 이케이가 있으시면 절삭 면적이 많은 이케이랑 파쇄 면적이 비교적 많은 가정용 에스프레소 그라인더 같은 거 사용해서 비교를 해보셔도
네, 좋을 것 같아요. 동일한 커피지만 향미의 무게감으로 다른 flavor를 나타낼 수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하고 관능적으로 좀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